오늘 함께 읽은 본문을 중심으로 용기를 내어라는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여러분, 용기란 무엇일까요? 저는 최근에 위험천만한 묘기를 하거나 도전을 하다가 목숨을 잃은 사람들의 뉴스를 좀 접했습니다. 그들은 굉장히 용기가 있어 보이기도 합니다. 죽음의 위험을 무릅쓰고 묘기를 하고 도전을 하죠. 예를 들어 오토바이를 타고 산 위에서 뛰어내리거나 밧줄을 타고 빌딩 사이를 건너가거나 아무런 안전장치 없이 고층 건물을 오릅니다. 사람들은 그것을 용감하다, 대단하다라고 말하지만 여러분, 그들의 그 용기라는 것이 어떠한 유익을 줄까요? 그들의 무모한 행동들은 이 세상 사람들에게 유익함을 주지 못합니다. 스스로 사람들에게 이름을 날리고 스스로 유명인이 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그 용기가 누군가를 덕을 끼치거나 유익을 끼치지는 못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 성도들의 영적 용기는 다릅니다. 우리의 영적 용기는 꼭 필요한 것이죠. 우리의 영적 용기는 이렇습니다. 설령 내가 모든 것을 잃어버린다 할지라도 주님을 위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내가 용기를 낼 수 있는 것, 그것이 영적인 용기예요. 주님의 진리의 말씀을 지키기 위해서, 수호하기 위해서 우리는 영적 용기를 내야 됩니다. 오늘 본문에 여호야다는 그러한 영적인 용기가 있었던 사람이에요. 믿음으로 용기를 내어 일어섭니다. 여호야다가 지금 처해 있는 상황이 어떠합니까? 아달라의 그 악한 통치 가운데서 온 백성이 우상을 숭배하고 악에 빠져있던 그 시대 가운데 여호야다가 믿음으로 용기를 내어 일어선 겁니다. 여호야다의 용기는 무모한 용기가 아니었습니다. 그는 하나님의 뜻과 언약의 말씀을 분명히 알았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의 뜻대로 용기를 내었던 거예요. 그리고 이 용기가 실제적인 결과로 이어지기 위해서 그는 철저히 하나님께 기도하며 이를 준비했어요.
여러분, 여호야다가 누굽니까? 계속 말씀을 나눴으니 기억하고 계실 거예요. 여호야다는 누구죠? 제사장이었고 또 요아스의 고모부였죠. 이 제사장 여호야다는 요아스를 다윗 왕조를 이어가는 다음 왕으로 세우기 위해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 준비했던 사람이에요. 첫 번째는 때와 사람을 준비했습니다. 아달랴가 통치했던 그 기간, 유다의 평안이 어디 있겠어요? 여호와 신앙은 다 무너져 내렸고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자가 없었어요. 음행하고 타락하고 부패했습니다. 이 세월 동안, 장작 6년이란 세월 동안 여호야다는 때를 기다리고 백성들의 마음이 그 아달랴로부터 돌아서기를 기다렸어요. 기도했습니다. 본문 1절을 보시면 제7년 여호야다가 용기를 내어 백부장 곧 여로함의 아들 아사랴와 여호하난의 아들 이스마엘과 오벳의 아들 아사랴와 아다의 아들 마아세야와 시그리의 아들 엘리사밧 등과 더불어 언약을 세우매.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할 때 아무리 내가 옳은 일을 한다 할지라도, 하나님 말씀을 따라 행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때를 우리는 기다릴 수 있어야 돼요. 하나님의 때가 무르익을 때까지 기다려야 된다는 것이죠. 여호야다는 6년을 기다린 후에 오늘 본문 1절 처음에 제7년이라고 나온 것은 아달랴의 통치 7년째에 드디어 그 용기를 내어 일을 실행합니다. 하나님의 사람은 시와 때를 가리지 않고 덤벼드는 그런 용기를 가진 자가 아니에요. 때를 기다리며 인내하며 때가 차면 주저없이 용기를 내는 사람입니다. 우리 주위에 신앙생활하는 모습들을 보십시오. 어떤 분들은 믿습니다 하고 불도저같이 행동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그러나 믿음을 가지고 행하는 것만큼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는 것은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여호야다는 성급하게 행동하지 않았어요. 그에게는 분명한 명분이 있었지만 때를 기다렸던 거예요. 그리고 여호야다는 또 동역할 사람들을 준비했습니다. 하나님의 일은 결코 혼자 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삼위 하나님께서도 동역하셨죠. 또한 하나님은 가정과 교회를 이루시고 그 공동체를 통해서 함께 동역하여 주님의 일을 하게 하십니다. 저는 우리 교회를 위해서 늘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이 주시는 감동이 하나가 있어요.
아가페교회 공동체가 준비될 때 부흥을 주시겠다라는 말씀이에요.
아멘.
그래서 저는 지금 준비하고 있어요. 그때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가 되었을 때, 우리가 새로운 영혼들을 하나님이 보내주실 때 그들을 사랑으로 섬기고 포용하고 양육하고 세워갈 수 있는 준비가 됐을 때 보내주시는 거지.
아멘.
지금 보내주셔도 우리 교회가 감당할 수 없습니다. 앉을 자리도 없어요. 주일날 보면 우리 앉을 자리 별로 없잖아요. 밥이라도 먹으려고 하면 서로 막 조심하려고, 안 부딪히려고, 자리가 좁아서. 그러나 여러분, 이때가 여러분 우리 공동체에 정말 아름다운 추억이 될 것 같아요.
아멘.
나중에 하나님께서 더 좋은 예배 처소를 허락하시고 교육관도 주시고 또 하나님의 일을 마음껏 할 수 있는 일꾼들도 우리 교회 공동체에 있을 때 지금 우리가 준비했던 이 시간이 얼마나 소중하고 아름다운 추억입니까?
아멘.
지금 더 기도해야 되고 지금 더 준비해야 돼요. 여호야다는 그랬어요. 자신과 동역할 사람들을 함께 모으고 기도하고 하나님의 일을 준비했습니다. 전도서 4장 9절 10절을 보면 두 사람이 한 사람보다 나음은 그들이 수고함으로 좋은 상을 얻을 것임이라. 혹시 그들이 넘어지면 하나가 그 동무를 붙들어 일으키려니와 홀로 있어 넘어지고 붙들어 일으키는 자가 없는 자는 화가 있으리라. 또 두 사람이 함께 누우면 따뜻하거니와 한 사람이면 어찌 따뜻하랴. 한 사람이면 패하겠거니와 두 사람이면 맞설 수 있나니 세 겹줄은 쉽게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아멘. 제가 부교역자로 사역할 때 교회학교 사역을 주로 했으니까 교사들이랑 많이 소통을 해요. 제가 항상 교사들에게 드린 말씀이 무엇냐면, 아무리 뛰어난 목회자가 있다 할지라도 동역하지 않는다면 선한 결과, 좋은 결과가 우리 공동체 가운데 있기가 어렵습니다. 제가 아무리 능력이 뛰어난 목회자가 될지라도, 그런 목회자라 할지라도 교사분들이 함께 동역해주지 않으면 이 일은 일어날 수가 없습니다라고 항상 말씀드려요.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부족한 사람들이라도 서로 함께 동역할 때, 그 동역할 때 하나님께서 더한 역사, 더한 열매를 맺게 해주시는 하나님이심을 기억하셔야 됩니다. 나 혼자 잘났다고, 내가 능력 있다고 다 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걸 하나님이 원하시지도 않아요. 대제사장 여호야다는 동역자들을 세우고 함께 했습니다.
요아스의 등극을 도운 6명의 방백들의 그들의 신앙 고백을 보세요. 그들은 한 마음이 됐어요. 그래서 무슨 일을 지금 소망합니까? 다윗 언약이 이어지는 것, 다윗 왕조가 다시 회복되는 것을 지금 기도하고 소망하고 있는 거예요. 이들은 유다 고을을 돌면서 레위인들과 족장을 규합시킵니다. 그리고 이들은 앞으로 다윗 왕가를 일으키는 주축이 되죠. 본문 2절 3절을 보시면 그들이 유다를 두루 다니며 유다 고을에 있는 레위 사람들과 이스라엘 족장들을 모아 예루살렘에 이른지라. 온 회중이 하나님의 전에 왕과 언약을 세우며 여호야다가 무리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다윗의 자손에게 대하여 말씀하신 대로 왕자가 즉위하여야 할지니. 여호야다와 그와 함께했던 동역자들의 모습이 무슨 정치적 쿠데타 같이 보이십니까? 저는 말씀을 묵상하면서 전혀 그런 거 못 느꼈어요. 오히려 마치 하나님께 예배를 준비하는 모습과 같았어요. 4절 5절을 보시면 이제 너희는 이와 같이 행하라. 너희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 곧 안식일의 당번인 자들의 3분의 1은 문을 지키고 3분의 1은 왕궁에 있고 3분의 1은 기초문에 있고 백성들은 여호와 전 뜰에 있을지라. 제사장들과 레위인들은 문과 왕궁 기초문을 지키게 했습니다. 백성은 성전에 들어가지 못하고 뜰에서 이 상황을 지켜봅니다. 군대를 동원한 거 아닙니다. 누구와 이 일을 같이 했습니까? 레위인들, 제사장들, 그리고 백성들이 마치 하나님께 예배를 준비하듯이 함께 모여 다윗 왕조를 다시 회복시키는 일을 이루어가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강력한 무력이나 무기나 힘에 의해서 역사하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하나님은 그냥 하나님만 계시면 성취되는 거고 하나님만 계시면 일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 다윗 언약을 하셨고 반드시 이 일을 성취한다는 믿는 믿음의 사람들과 함께 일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믿음의 삶도 마찬가지예요. 분명히 결단할 때가 있어야 돼요. 주를 위해 용기를 내야 될 때가 있어요. 머뭇거리고 계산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주님의 일을 위해서는, 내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는 기꺼이 내가 용기를 내겠습니다. 이러한 믿음이 우리에게 있는지 돌아보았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는 여호야다는 언약을 신뢰했어요. 여호야다는 하나님께서 다윗 왕에게 하셨던 언약을 기억했습니다. 다윗 왕위가 대대로 지속될 것이며 그 다윗 왕가에서 메시아가 나신다는 하나님의 그 약속, 그 언약을 신뢰했습니다.
우리 성도들도 하나님 아버지의 말씀을 신뢰하는 그러한 모습이 꼭 필요해요. 성경 말씀은 성경 말씀이고 내 삶은 내 삶이고 이게 믿음의 성도의 모습은 아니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그렇다고 하면 그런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우리 인간의 생각이 들어가거나 나의 판단이 들어가서는 결코 안 된다는 거예요. 제가 최근에 서울로 월요일마다 공부하러 다니잖아요. 그럼 아침부터 오후까지 강의를 듣는데 목회에 성공하셨던 목사님들이 돌아가면서 오셔서 강의를 하세요. 근데 그분들의 목회 성공에 뭐 비결이라고 말하기는 그렇지만 원리는 간단하더라고요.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믿고 기도하고 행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말씀대로 되더라는 거죠. 여러분 믿으십니까? 아니 무슨 짠 것도 아니고 목사님들 간증이 다 똑같아요. 지하실에서 개척했고 성도가 하나도 없었고 아무것도 내 손에 있는 거 없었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고 기도하고 나아갔더니 하나님께서 영혼을 보내주시고 전도의 열매를 맺게 하시고 그들을 하나님 나라의 일꾼으로 세워주셔서 지금의 아름다운 교회로 하나님께서 세워주셨다. 오직 말씀을 믿고 기도하고 그대로 행한 것뿐이에요. 그러면 됩니다, 여러분. 그걸 안 된다고 생각하는 것은 세상 사람들이고 우리는 성경의 사람들 아닙니까? 한 책의 사람들이에요. 성경의 사람들은 성경에 기록된 완전 무한 하나님의 말씀을 신뢰하고 믿는 자들이에요. 여러분 의심의 여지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요 1.1획도 틀림이 없고 반드시 성취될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교회 사역할 때도 내 생각에는 내 판단에는 이거 다 내려놓으세요. 말씀 보세요. 말씀. 말씀에 어떻게 우리에게 하나님이 말씀하고 있는지를 내가 먼저 깨닫고 내가 먼저 그것을 분별하고 내가 교회에서 교사로 사역하던 성가대로 사역하던 어떠한 위치에서 사역하던 그 말씀에 기준되어 사역하시면 됩니다. 우리는 완전하지 않지만 하나님은 완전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은 모호하십니다.
우리는 그 말씀을 따라서 우리가 행하고 기도하며 나아갈 때 주님이 반드시 우리에게 힘과 능력을 주시고, 아니 나를 통해서 주님의 힘과 능력이 나타날 것입니다. 사실은요, 하나님이 나에게 힘과 능력을 주시라는 기도보다 더 좋은 기도는 뭐냐면, 하나님 나를 통해서 주님의 능력과 힘이 나타나게 하소서라고 하는 기도가 맞아요. 뭐 많은 은사를 달라, 뭐 많은 능력을 달라라고 기도하지 마세요. 어차피 우리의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통해서 능력을 나타내실 뿐이에요. 그래서 사람을 바라보시면 안 돼요. 사람이 교회의 주인공이 되셔도 안 되고요. 내 사역의 주인공도 내가 되면 안 됩니다. 여러분이 사역한 그 자리에 떠나간 그 자리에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 남아 계셔야 됩니다. 사악한 아달랴에 맞서서 이 일을 도모했던 여호야다, 결코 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역사적으로 왕위가 바뀌는 것은 그 결과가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왕을 새로 세운 그들은 공신이 되고, 두 번째는 실패하게 되면 그 가족들까지 다 참형을 당하게 되는 게 이 정변의 결과죠. 실패하면 죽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지만 여호야다는 죽음이 두려운 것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이 두려웠지 죽음이 두려운 건 아니에요. 그 악하고 우상에 빠져있고 다윗 왕조가 위기 앞에 있을 때 하나님의 약속의 언약을 믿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요아스를 왕으로 세우는 것. 그는 그 일을 위해서 용기를 내었습니다. 윌리엄 게리슨이라는 미국 노예제도 폐지를 위해 모든 것을 바쳤던 인물이 있습니다. 그는 해방자라는 신문을 통해서 사람들에게 노예제도가 폐지돼야 된다라고 주장했어요. 이런 모습은 당시의 기득권들과 노예제도에 찬성하는 자들에게 눈의 가시처럼 여겨졌습니다. 그래서 그는 어디를 가든지 공격의 대상이었고 사회적으로도 경제활동도 제대로 할 수 없는 어려움을 당했어요. 그러나 그는 죽는 순간까지 그가 믿는 바를 굽히지 않았고 허드레 일도 마다하지 않고 돈을 벌었고 돈이 모자라면 집안의 가재도구를 팔아서라도 신문을 발행했습니다. 사람들은 윌리엄을 정직한 신념의 용기를 가진 사람이라고 불렀어요. 그는 이러한 좌우명이 있었다고 합니다. 나는 성실하게 하루를 보내며 인생을 살 것이다. 나는 외로움에 굴하지 않고 고난을 피하지 않을 것이다. 나는 오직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것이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바라볼 때, 하나님을 바라볼 때 하나님께서 용기를 주시는 거예요.
어려움 속에서도 중심을 잃지 않고 하나님을 신뢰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제 본문 11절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무리가 왕자를 인도해 내어 면류관을 씌우며 율법책을 주고 세워 왕으로 삼을세 여호야다와 그의 아들들이 그에게 기름을 붓고 이르기를 왕이여 만세수를 누리소서 하니라. 아멘. 하나님이 하신 다윗 언약은 변함이 없어요. 아달랴가 불법적으로 왕조를 찬탈하고 그 나라를 악에 빠뜨렸지만 결국 하나님의 힘과 하나님의 능력으로 요아스는 다시 왕위를 이어받게 됩니다. 여호야다의 거룩한 용기로 인해서 우상을 섬기고 수많은 악행을 저지른 아달랴는 말문 어귀에서 결국 비참하게 죽고 맙니다. 그리고 다윗 왕조는 다시 회복되고 부활하게 되죠. 본문 15절에 이에 무리가 그에게 길을 열어주고 그가 왕궁 말문 어귀에 이를 때까지 거기서 죽었더라. 여러분, 악한 자의 마지막입니다. 여러분, 악한 자가 잠시 잘 되는 것, 형통함을 부러워하지 마세요. 결국 그 끝은 이렇게 비참한 거예요. 아합왕의 딸이었고 마치 자신이 그 유다 왕국을 이제 영원히 통치할 것처럼 악을 행하던 아달랴는 왕궁 말문 어귀에서 죽고 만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사람들입니다. 성경의 사람들이. 그러면 우리는 하나님의 뜻이라면 어떠한 우리의 앞에 문제와 공격과 어려움이 있더라도 용기를 내어 그 믿음의 길을 가야 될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의 말씀이 그렇다고 하면 내가 판단하고 내가 생각하기엔 될 수 없는 걸 할지라도 말씀을 믿고 용기를 낼 수 있어야 됩니다. 그 언약의 말씀을 믿음으로 믿을 때 우리는 거룩한 용기를 내고 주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사명을 감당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여호야다는 유다의 가장 어두운 시기에 쓰임받았던 하나님의 사람이었어요. 갓난아기였던 자신의 조카 요아스를 숨겨서 성전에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가르치며 다윗 왕조를 회복시킨 사람이에요. 그리고 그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일어섰던 사람이고 하나님을 바라보며 용기를 냈던 사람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는 주님을 뵙는 그날까지 끊임없는 도전과 문제 앞에 놓이게 될 것입니다. 그렇지만 영적 용기를 잃지 마시길 바랍니다.
피하고 싶을 수도 있고 무서울 수도 있어요. 두려울 수도 있어요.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의 약속을 믿고 용기를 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쓰실 수 있도록 우리 자신이 준비되어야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하나님의 변함없는 약속을 신뢰하고 하나님의 뜻이라면 어떠한 두려움과 어려움 앞에서도 용기를 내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